옛날 울산 어느 마을에 사이좋은 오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. 부모는 농사를 지으며 소박하지만 행복하게 살았지요. 그러던 어느 날 부모가 이름 모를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. 오누이는 없는 살림에도 의원을 부르고 눈 덮인 산을 오르내리며 약초를 캐어 다렸습니다. 하지만 병은 좀처럼 낫지 않았습니다. 몹시 추운 겨울날 낡은 장삼을 입은 스님이 집 앞에 찾아왔습니다. 사정을 들은 스님은 말했습니다. 저 산에 올라 산삼을 캐어들여 보거라. 오누이는 산삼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눈 덮인 산으로 향했습니다. 그러다 큰 바위 아래 따뜻한 김이 오르는 곳을 발견합니다. 그곳에는 이 겨울에 어울리지 않게 푸른 잎의 무가 자라고 있었습니다. 오누이는 그 무를 캐어 정성껏 뭇국을 끓여 부모에게 드렸습니다. 그날 이후 부모의 병은 하루가 다르게 나았고 며칠 뒤엔 언제 아팠냐는 듯 일어났습니다. 알고 보니 그 무는 산삼이었습니다. 오누이의 효심은 널리 알려졌고 그 산은 지금까지 삼밭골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.